오늘은 바로 배드월드, 한마디로 침대전쟁이라는 그런 PVP 컨텐츠 되겠죠. 일단 이 컨텐츠가 지금 엄청 핫하다고 해요. 근데 왜 전 이제 알았죠? 아무튼 간에 그래서 그냥 좀 그래서 바로 공략법을 가져왔습니다. 어떤 공략법이냐, 바로 배드월드에서 쉽게 1등하는 그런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와우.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뭐야 이거? 어? 이거 머더도 엄청 핫한 컨텐츠인데, 근데 머더 3,000명인데 이게 11,000명이나 해. 와, 그만큼 핫한 컨텐츠라는 거죠. 그럼 일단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솔로니까 솔로 뭔가 말이 좀 그런데? 아무튼 <laughs> 솔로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일단 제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말이 약간 좀 꼬이는 점, 그 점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 친구들이 나의 적이구만. 이 비주얼 깡패인데 이 친구? 뭔가 좀 무섭게 생겼어? 아니야 장돌아, 너는 막 흑형이야. 어? 자, 여기는 바로 광물이 나오는 그런 곳인데요. 여기서 먼저 철개 4개를 구해준 다음에 바로 블럭으로 양털을 만들어줍니다. 구매하는 거죠. 양털을 구매해준 다음에 이렇게 먼저 침대를 지켜주고 다시 가가지고 철개를 얻어준 다음에, 예, 바로 이렇게 양털 2번 삽니다. 그러면 40개가 되죠. 그럼 바로 왼쪽에 있는 앞에 있는 저 다이아 쪽으로 먼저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이아는 어떤 용도냐 하면은 일단은 뭐 아이템을 사는 건 아니고 아이템을 강화시키는 그런 용도입니다. 일단은 먼저 칼 같은 경우에는 뭐 날카로움, 그리고 갑옷 같은 경우에는 보호를 붙여주는 그런 엄청난 인챈트 아이템 되겠죠? 자, 그래서 먼저 빨리 다이아를 먼저 많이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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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자, 다이아 2개 좋았어. 일단 2개로 먼저 일단 안전하게 먼저 보호부터 먼저 붙여줄게요. 그러면 보호일이 이렇게 붙었죠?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원을 먹고, 그럼 이제 20개가 되겠죠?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돌검을 사줍니다. 그리고 돌검으로, 뭐야! 아, 잠깐만! 이 자식! 야, 나! 야! 이 녀석이! 아, 저 자식! 아이, 바로, 아이씨. 아, 바로 와가지고 그 내 침대 부셨어. 죽여버릴 거야. 저 나쁜 녀석. 이 녀석. 니가 감히 날 때려? 니가 감히. 니가 감히! 니가 감히! 니가 감히! 니가 감히! 이 녀석. 씨, 나오기만 해. 나오기만 해. 이 녀석. 니가 감히! 니가 감히! 니가 감히! 니가 감히! 이 녀석이 감히 내 거를. 이 녀석. 자, 이렇게 침대가 부서진 다음에 죽게 되면 탈락하는 그런 컨텐츠 되겠습니다. 엄청 간단한 그런 컨텐츠예요. 네. 그래서 잠깐만.
잠깐, 일단 저 친구도 일단은 갑발 입고 있네요. 좀 무서우니까 <coughs> 먼저 조금 갑옷을 맞춰준 다음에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한 개만 더 있으면 여기서 사슬 갑발 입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오케이. 사슬 갑발 입었죠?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다이아를 또 먹어가지고 칼을 먼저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곤란한데 이거. 일단 저쪽에도 자원이 계속 스폰이 돼요. 그래서 저희 상대편 집도 같이 파밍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그 친구 때문에 되는 일이 없네 이거. 세상에. 일단은 이제 금이 한 개만 더 있으면 아마 철칼을 맞출 수 있을 거예요. 금 한 개만 있으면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먼저 철칼을 맞춰준 다음에 그리고 날카로움까지 붙여서 싸우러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됐어. 그러면 이제 철칼 되나? 아, 철칼 생각보다 싸구나. 8골드면 충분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야, 뭐야 이게. 아, 아깝다. 이거 지금 제가 지금 자원이 조금 부족해요. 조금. 진짜 조금. 다이아 한 번 더 먹어야 돼 이거. <coughs> 일단은 뭐 양토도 샀겠다. 그럼 다시 이제 저쪽으로 가서 파밍해주기 전에 에메랄드 먹어주기 전에 먼저 업그레이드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 싸울 때 유리한 조건에 싸워야 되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업그레이드 뿅 해주고, 그럼 이렇게 날카로움이 붙죠? 자, 이 날카로움으로 사람을 떼치떼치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와우. 자, 그리고 에메랄드. <coughs> 에메랄드는 어떤 용도냐 하면은 다이아 칼이나 그런 다이아 갑바를 맞추는 그런 상급 아이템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엄청나게 좋은 그런 굉장히 필요한 그런 광물인데요. 저것도 무조건 점령해 줘야 됩니다. 봐주고, 오케이. 일단 뭐 F로 가면서 보면 더 편한데 F5 눌렸다가 싸울 때도 불편할까봐 저는 F5를 눌리지 않습니다. 드디어 싸울 때가 왔군요. 너 이 녀석! 이 녀석이! 어디 그냥 자식 이건 내 거야 이 자식아. 내 거를 어디 탐내고 있는 거야? 자, 이쪽으로 한번 싹 쓸어주면 보자, 뭐 다이아 뭐 갑바를 맞출 수 있을라나요? 일단은 지금 6개니까 다이아 갑바는 맞출 수 있어요. 그리고 4개만 더 있으면 다이아 칼을 맞출 수 있는데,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집 갈 필요가 없잖아요. 집 갈 필요가. 왜냐? 지금 침대는 벌써 붙여졌기 때문에 지금 솔직히 갈 필요가 없어요. 근데 저 흑요석이냐? 흑요석이야? 와, 쟤 뭐하는 녀석이래? 저 친구 잡으려면 무조건 저기 다곡 필요한 거죠. 다곡 필요한 거 아니야, 맞지? 아, 자, 저 친구 약간 저 하얀색 친구를 좀 잡기가 힘들 것 같아요. 아이고, 큰일 났구만. 저는 먼저 활을 좀 맞춰주도록 할게요. 너 또 오니?
너 막 그거 먹으면 너 골로 가, 자식아. 골로 간다고! 야, 일로와! 너 이 자식! 죽여버리겠어! 잠깐만. 아, 저 친구 잘 도망가는데? 어? 뭐야? 여기 누구 집이니? 우리 집이니? 어, 우리 집이잖아 이거. 우리 집 왜 가? 침대 없는데? 아, 이거 떨굴라고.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 자식이! 너는 나를 절대 이기지 못하지, 이 녀석. 어? 어디 감히 수작을 부리려고. 일단은 먼저 칼은 괜찮으니까 다이아 갑바 먼저 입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툴도 필요할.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놀래라. 12 골드네요. 골드 하나 더 있으면 된다. 골드 주세요. 골드 주세요. 골드 골드 골드. 오케이, 12 골드가 됐으면 바로 다이아 곡괭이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캐주면 되겠죠? 효율 이 정도면 굉장히 충분해. 자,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이거까지. 이것도 갑이지? 아, 그냥 아니 그냥 갖고 다니자. 이것도 갖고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이거를 4번. 일단은 PVP는 자기가 편한 곳이 편한 그런 인벤창 있잖아요. 제일 좋아요. 편한 저기 단축키가. 오케이? 저는 1, 3번을 자주 쓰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업그레이드. 이제 8개가 필요하네요. 아우, 지금 아직까지 감기 안 나와가지고 감기가 나을 생각을 안 해, 이거 진짜. 극혐. 허허, 어떤 브금 틀어볼까. 역시 싸우면 이런 브금이지. 응? 약간 조금 너무 싸운다고 분위기 잡을 필요 없어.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어? 느낌 살게. 일단은 지금 에메랄드가 모였기 때문에 다이아크를 먼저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이 왜 이렇게 꼬이지? 아, 짜증나. 극혐. 괜찮아. 그리고 제가 지금 사람을 한 두 번, 세 번 정도 잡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자원이 충분합니다. 네, 제가 좀 많은 편일 거예요, 아마. 오케이, 다이아검. 이게 여기서는 가장 좋은 그런 검입니다. 그리고 뭐 다이아가 많으면 가가지고 뭐 갑옷 업그레이드를 좀 더 하면 좋겠지만, 하지만 뭐 지금은 솔직히 그렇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님들. 네. 아, 잠깐만, 두 명 있으면 되는데? 사람 한명 잡으면 그 다이아 줄라나? 아까 에메랄드 주던데. 뭐 주겠지 뭐. 자, 일단 여기를 점령해 주도록 하죠. 어? 이 녀석이? 아까 나한테 두들겨 맞던 친구 아니야 이거? 이 녀석! 이 녀석! 뭐야 얘? 얘 왜 멍 때리고 있어? 응? 일단 하얀색.
저 친구 부자다. 잡으러 가죠. 이 녀석이! 이 녀석이! 내가 나 질 것 같아! 질 것 같아! 질 것 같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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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지지롱. 좋았어, 빨리 가서 이거를 깨줍니다. 좋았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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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잡아! 좋았어. 한 명 탈락. 요거지. 자, 시청자분들 저 벌써 2명 탈락시켰습니다. 자, 그럼으로써 지금 조금 자원이 많아지진 않았네요, 님들. 막 rejoin 뭐야 이거? Rejoin? 오케이, rejoin. <coughs> 한 번씩 이게 서버가 끊기나봐요, 님들. 자, 그러면 에메랄드 좀 더 구해서 저기 활을 좀 맞춰주도록 하죠. 좋은 활. 좋은 활을 조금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6개면 될라나? 그리고 맞다, 이게 화살도 엄청 비싸거든요, 님들. 이게 활이 되게 좋은 아이템인가봐. 뭐야, 이거 진짜 1등 하겠는데? 그냥 저기 한 거였는데. 뭐지? 오케이, 이제 여기 이제 돌아가면 여기서 다이아가 나올 것이고, 그럼 이 다이아를 먹고 바로 가준다면 한 번 더 갑옷을 업그레이드하는 바로 그런 아주 좋은 그런 시스템 되겠습니다. 시스템? 뭐라는 거야? 아무튼 너무 막 뱉고 있네 내가. 오케이, 좋았어. 그럼 바로 보호가 무려 3이야. 좋았어. 그러면 여기서 이걸로 하나 사주고, 그리고 남은 걸 전부 다 활에 투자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3번, 5번. 오케이, 이게 제일 편해. 그리고 이거를 4번? 오케이, 4번으로 해놓자. 자, 이제 이러고 그냥 돌아다니면 저는 그냥 무적이에요 지금. 네, 전 지금 너무 그냥 짱짱셉니다. 자, 이제 남은 친구가 옐로우. 옐로우 어딨니? 나 옐로우 그 친구 본 적이 없어. 핑크 죽었고, 그레이 저 친구 살았구나. 그럼 저 친구한테 교육을 시켜주도록 하죠. 이 녀석이 형 간다이 자식아 엄마 인사 박아라. 오케이, 한번 봐주고. 어? 없다. 있다. 오, 세 칸으로 해놨네요 이 친구. 정신 나갔나 본데요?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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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오케이, 이걸로 바로 이렇게 해주고 싸워. 죽여주고, 그렇지. 다시 한번 나무를 캐주고. 이제 이 밑에는 뭐니? 또 나무니? 잡어. 피 안 달아 자식아. 캐주고, 오케이, 깼어. 자, 나왔죠 이 친구? 이 친구 다시 한번 잡아주고, 그렇지. 이 녀석 Adiós. 이제 3명째 탈락시켰습니다. 그럼 누구 남았죠 이제? 이제 뭐 옐로우랑 그리고 아쿠아. 옐로우 어디있죠? 아쿠아는 저기 아닐 거고, 아쿠아는 저긴가? 그 다음 옐로우 저기고, 뭐 두 개 다 저쪽에 있네요. 근데 저 친구 뭐 동맹인가요? 왜 안 싸우나요? 왜 나만 싸우나요 이거? 나만 전투민족이야? 뭐야, 왜 나만 싸운 느낌 들지 이거? 좀 기분 나쁜데? 아니 얘들이 이 컨텐츠 즐길 줄 몰라. 아니 왜 나만 싸워? 아 억울해. 이 친구 이쪽으로 오지도 않았어? 야, 안 왔어 이쪽? 한번 봐주고. 잠깐만, 있다. 와, 저 친구 활 들고 쪼오네요 저를? 쏴주고. 헛. 맞나? 어, 맞았다. 저 친구 피 많이 달았네요? 잠시만요, 뭐죠? 일단 저 집 가가지고 먼저 블록을 좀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친구들이 너무 너무 사려요 애들이. 뭐지? 보자, 우리 집이 어디였니? 우리 집이 아, 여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네 집이 내 집이고 내 집이 너 집이지 뭐. 좋았어. 근데 저 초반에 <coughs> 침대 깨진 거 치고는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요. Rejoin? 오케이. 자, 여기로 가서 블럭을 좀 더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샤? 아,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지 오늘? 극혐인데? 오케이, 블럭을 충분하게 사주도록 하죠. <laughs> 야, 나 부자야 지금. 나 뭐야 이거? 나 이거 막 싸워도 되겠는데 활? 제가 근데 그 뭐야, 제가 근데 활을 조금 잘 못 맞추거든요. 활은 좀 젬병이에요 제가. 그래서 어떻게 뭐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노력으로다가 한번 애들을 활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나만 싸우지 이거? 세상에. 10개? 10개로 뭐 할 수 있지? 근데 솔직히 에메랄드는 지금 필요가 없어. 나 뭐 먹기는 먹겠는데 뭐. 둘이 동맹인가? 왜 안 싸워? 한 대 더? 지금! 아 잠깐만. 지금! 아 잠깐만. 왜 안 맞아 이거? 그렇지? 저 지금 개피입니다. 그렇지, 떨어지고 요거지. 지금 바로 갑니다. 잠깐만! 아! 야, 안돼! 아! 블럭?
블럭을 여기 설치하려고 했는데 왜 여기 설치가... 시청자분들, 이게 말입니다. 침대가 없잖아요. 그러면 실수 한 번으로 게임이 끝나는 그런 <laughs> 게임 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시청자분들. 일단은 뭐 솔직히 1등 할 수 있었는데, 와, 방금 저 너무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 아까워 진짜 이걸 졌어. 아무튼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시면 1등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물론 1등을 못했지만요. 그래도 3명 탈락시켰잖아요, 그죠? 아, 그 정도면 잘했지. 안 그래요 님들? 예, 아무튼 네, 일단은 1등은 못했지만 아무튼 뭐 배드월즈 공략법이었습니다. 와우.